들어가요.
강남 아니고요?
네. 아, 죄송합니다. 강남이요. 아, 강북이요. 강북, 강북 맞아요.
조졌네. 나 오토바이.
어, 야, 야, 나 데리고 가.
어떻게 하실래요? 어떻게 하실래요? 서, 그냥 서버니 가실래요? 어떻게 하실래요?
서버니 갈까요? 서버니 가자, 서버니.
네.
나 배 탔는데요?
일로 와요. 형이 더 데리러 갈게.
그거 엉아.
네, 데리러 갈게.
네.
꽉 잡아. 야, 트레이스 장난 아닌데?
그래서, 그래서,
여기 털렸나? 왜 이렇게 깨끗하지?
안 털렸어요, 오빠.
여기 보정기가 하나 있네.
어, 안 털렸네.
에스알 보정기 있고요.
삼이.
엠포, 야, 엠포 대머리 전술파 없는 사람.
전 있습니다. 대,
저 있어요.
엠, 엠포가 없어요.
저 대탄만 있으면 돼요.
엠포가 없어요.
엠포 저기 있어.
핑 좀 찍어줘.
총대 있어. 어디였더라? 여기, 여기, 여기. 내 첫 번째 나왔던 집.
아씨.
에, 에스알 대탄 필요하신 분 계세요?
요거.
저요, 저요, 저요.
저기 오십 방향에 보급 떨어졌어요.
어, 아씨. 먹고 싶다.
갔다 올까요?
아니?
저기 조금 멀어요. 한 삼백, 사백 미터?
들어가다 까였겠죠.
네, 그런 것 같아요.
탐나긴 한데 우리 좀 탐...
배열 없어서 통곡.
어, 삽이 있던 거 경주 줬는데.
어, 괜찮아요. 저 어차피 A, 지금 에이알.
여기는
통다 있다.
배를 구하러 가야 되나?
통다 있어요.
어, 따개비 쪽에 배 없죠?
못 봤어요. 아직 확인 못 해. 해볼까요?
여기 따개비에는 배 없어. 아까 유에이지 가다가 존나 뚜까 맞았고 뒤졌나봐.
해볼게요, 한번. 네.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차 연기나.
여기 배 구할 방법도 없네. 뒤로 뺍니다.
따개비 쪽에 사람 있어요. 오십오. 오십오 방에 오토바이 하나, 오십오에 하나 멈췄어, 오토바이.
있다고?
오십오?
이제 출발한다. 내 방향 오십오야.
배 타고 출발해?
아니야, 오토바이 탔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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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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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온다, 온다. 하나, 둘, 셋.
하나 기절.
아, 탄이 없어. 집에 들어갔고.
하나 확인.
응, 확인.
저 푸시할게요. 봐주세요. 째주세요.
아, 수류탄이
어, 그
저거,
없네.
집이었어요.
저 있어요.
이쪽으로 들어갔거든.
저도 있어요.
잠시만요.
오토 소리 하나 더.
하나 더.
뒤에.
아, 안 들어갔다.
술탄 넣어요.
네.
어, 거기 봐야 돼요. 저 시비 걸렸어요.
네.
벌리는 거 조심. 한 대.
여기 있어. 그 안에 있어요. 그 안에.
잠깐만요. 천천히 할게요.
네.
어? 이쪽으로.
기절.
육지 끝에.
<laughs> 아싸.
킬. 이거 에미사 드세요.
엉아, 여기 육지 끝에 들어왔어요.
에미사 드세요.
네.
에미사 드세요.
저, 저 총 먹을게요.
저 사배만 먹을게요. 구상이랑.
돌았다.
아, 쏜다.
이거, 이거 지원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돌았다고요.
어, 알았어.
어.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예.
돈다.
어디로 돌아요?
이쪽. 확인 안 됐음. 능선 밑에 조심.
배율이 없어.
집안에. 왜 거기서 아 거리고 있어?
아, 어, 간다고, 간다고.
이거 다리 밑으로 그냥 빠질까요?
아, 지금 아마 자기장 쟤네도 가, 아, 아닌가? 아, 모르겠어요. 어떻게, 자, 빠져도
중간에 무조건 통달할 거예요, 쟤네.
통대랑 싸우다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예, 중간이니까. 근데 양각 잡힐 것 같아가지고.
네. 어, 그럼 편하신 거 하셔도 돼요.
아, 저 뚫어요.
어,
아, 씨발.
아!
어, 멈춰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멈춰야 돼요.
여기.
얘네 그 트럭 안에 뒤에 숨어 있어.
아.
저 에스알이 없어서. 저 푸시할게요, 형님.
제대로 흔들긴 흔들었는데.
차, 차 타고 푸시할게요.
난 추라고.
어디 있어요? 어느 쪽에 있어?
차 안에요. 차 안에, 폐차 안에.
지금 쪼고 있어요, 하나.
아, 제대로 당했어. 그 차 안에 있다고요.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저기, 저기. 적재함, 적재함, 적재함.
그러니까 폐차, 저기, 적재한 폐차 말하는 거 아니야?
네네네, 거기.
몇 명이에요?
걔 내가 나왔어요?
한 명 봤어요, 한 명.
네.
한 명, 한 명. 일단 보이는 건 한 명.
나와서 머리 쪽에서 저 쐈어요. 응.
둘인 것 같다, 느낌이. 대가리 조심. 차 대, 대가리 조심.
한 대. 아닌가? 몸빵 맞았나?
안 맞았어요.
한 대.
확인이요.
수류탄 없나? 아, 아깝다, 씨. 좀 더 붙을게, 앞으로.
네.
아씨.
짧아요. 에? 엉아 짧아요, 그거.
아, 저 맞을까봐. 짧은 건 아는데, 많이 못 쏘는 게, 위에 쇳덩이 걸리면 안 넘어가거든.
예.
한 대. 제가 쏠게요. 가세요. 내가 차 넘어서고 갈게요.
안에, 안에.
아, 경박사.
와, 아깝다.
아, 힘들다.
안녕.
계속 피 빨고 있어. 아우, 까비.
나왔다, 쟤네.